아, 계속 뭔가 좀 거시기하네.
그러게.
다음 판은 잘하면 되죠.
담배 피고 올래요.
<laughs>
아.
거절 누름.
아, 불쌍. 어, 근데 이거 매칭 돼가지고 캐릭터 고르고 바로 갔다 오면 되지 않음? 이거 되게 오래 걸리던데?
그런가?
어, 저, 좀 오래 걸리는 느낌?
해보자. 아.
어, 더.
갔다 올게요.
<laughs> 네.
갔다 오세요.
어라. 아, 아깝다. 근데 그 우리 그 근딜 친구 바로 녹이고 시작할 수 있었는데.
음, 저거 왜 안 죽었냐?
나 딸, 나 딸피라 죽을 줄 알았어.
피 다 깎았는데?
그래서 걔한테 계속 평타 쳤는데 한 번, 한 번 사라졌거든?
나도. 음, 그니까.
걔 딸피 상태에서. 뭐, 그래서 걔를 스킬을 모르니까 뭐 어디로 사라졌는지 잘 모르겠더라고.
한번 보러 가야겠다. 나와라, 만능 가제트 나무위키.
걔 이름이 뭐더라? 그것도 몰라.
이안인가?
이안 이터널 리턴 이안 스킬.
붕. 음. 아, 귀신일 때 죽어도 인간 상태로 피차도 회복 부활하네.
음,
<laughs>
연병. 좋은데?
아니 뭐야.
뭐야, 이안 왜 안 함?
아, 어쩐지 공포 걸린 것도 그거였나 보네.
음,
평타 다섯 번 치면 광역 공포.
아, 그치. 그냥 쟤네가 엄청 씨씨 조합인데 우리가 너무 뭉쳐 있었나 보다.
음.
나도 케어를 하려고 가지 말고 그냥 그 뒤에서 Q나 박을, 박을 걸 그냥. <clears throat>
어, 이 아름다운 자리 비움의 모습.
<laughs>
아, 정말 하기 싫다니까요.
아솔은 스킬이 뭐예요?
스킬?
그 W 쓰면 부채꼴 모양으로 그 뭐냐 코르키 그거 마냥
음. 음.
어.
방사하는 거 하나 있고 지뢰 까는 거 하나 있고 맞나?
그거 궁, 궁.
지뢰가 궁극기고
어.
E가 구르기.
W가 그거고 E가 부르면서 은신되는 거.
아, 아 인신 스킬이 하나 있구나.
어.
Q, Q가 폭탄 던져서 속박시키는 거.
그리고 어. 음. 그 폭탄을 폭탄 걸렸을 때 누적 딜 누적시켜 가지고 더 빨리 터뜨릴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데미지도 더 늘어나고.
음, 음. 뭐 웨슬리 같은 캐릭이라고 해도 될까요?
<laughs> 틀린 말은 아닌 듯?
아무튼 좀 캐릭이 좀 지역 방어 위주의 좀 특화가 돼 있나 보네.
음 그리고 이제 그 궁 터지면은 패시브가 상대 반각일걸?
예. 음.
바뀌었는진 모르겠지만. 이건 안 바뀌었겠지? 어, 반각.
이렇게 모아보니까 우리 셋 정말 밋밋하네.
뭐 하다고?
정말 미, 아, 우리 셋 그거 프레임도 없고 스킨도 없고 밋밋하다고.
아, 밋밋하다고?
루미아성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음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을 실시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어, 뭐야, 여긴 다 보이나 보네? <laughs> 여긴 은신이 안 되나 보네.
데미지 맞아서 그런 거 아니야? 아니면 시야에 보이거나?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묘지로 이동할 시간이야.
아.
뭔가 영감이 떠오를 것 같네요.
아이고.
그죠?
뭐 하세요?
안 넘어지네.
<laughs>
죽음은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몰라요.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.
안돼, 내 아이템이.
멀리 가지 마세요. 귀찮아진다고요.
성당으로 이동할 시간이야.
같네요. 왠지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네요.
살짝 조졌는데?
음, 잘 모르겠...
사소해, 사소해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들어있지는 않겠죠? 후, 집중해서 만들었어요.
십자가만.
몰라요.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.
연못으로 이동할 시간이야.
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.
아니, 내 닭들이.
후, 집중해서 만들었어요. 아, 어지러워요. 멀미가 나네요. 손이라도 씻어야겠네요. 쓰레기가 들어있지는 않겠죠? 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. 이 정도면 작품 소리 들어도 된다니까요. 음, 몰라요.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. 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. 이 정도면
템 조합 끝.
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.
소리 들어도 된다니까요.
렉 어디 가야 돼? 공장?
병원 특유의 냄새는 좋아하지 않아요.
네.
공장 갈까요, 다 같이?
움직이기 귀찮았는데 잘 됐네요. 여기서 다치긴 싫어요. 엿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그렇네요.
문제 왜 그래?
마음이 좋지는 않네요.
괜찮아, 괜찮아. 살았어.
아니 와드가 안 나와.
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잠이 중요해요.
와드?
아니 그 박쥐 잡으면서 그냥 다 먹고 있는데
그지. 중요하지.
와드가 안 뜨고 쌍안경만 떠. <clears throat>
항구에 위에 내, 니키 내려오네.
어 지금은 안 뜨는데.
위쪽으로 적도 내려오는데?
닦아봐, 한번.
얘네도 템 한 군, 한두 군데 비어있긴 한데?
음.
가볼까요?
아, 얘네 하자, 하자, 하자.
여기서 다치긴 싫어요.
근데 렉 좀 멀어. 천천히 해야 돼.
좋아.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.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.
가자, 가자, 가자. 지금이다, 지금. 동호 가자.
가는 중.
이런 건 적응이 안 되는데요.
어, 조진 듯?
어.
괜찮아. 나는 지뢰 깔아놨어.
그래요?
곧 하늘.
아이, 끌었는데.
안 괜찮아. <laughs>
쉬어야 될 듯?
안 되면 빼.
옷에 녹 얼룩이 묻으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.
아이고, 레이이 먼저 물려버려가지고.
아니 뭔가 되게 괜찮아 보였는데
배가 오지 않는 항구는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말 말을 들었을 때는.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창고에도 사람, 여기 또 사람.
나 어찌 해야 하고. 일단 항구로 갈 거지?
음, 여기 와. 여기 운석 떨어지니까.
어.
온다.
또 왔다.
먼저 머니까 빼. 어, 먼저 오네.
아니, 아니, 나 왔어 왔어.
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.
여기 조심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
어, 팀 많다?
가보자.
보세요?
어, 뭐야.
뭐해?
드르렁.
안돼!
배웠어요.
도망쳐! 레이건 도망쳐!
미래에 맞춰주세요.
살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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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봐.
든든하네. 각자가 무시하면 안 되죠? 지켜준다니 든든하네. 환상이지.
기다려봐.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.
기다려. 전장에서 한 번 더 싸워.
어디로 갈지 생각해둬.
새끼들하고. 결심해서 안 되겠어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이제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어.
시설들이 많네요.
온다. 가벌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우리 한 번 더 하면 이길 수 있는 거 맞지?
우리?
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.
탈출은 불가능하겠죠.
애매한디? 여기 씨씨 짜여있네. 일로 온다.
<clears throat> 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씨씨가 따여있구나. 열어도 돼 이거?
열자 그냥.
어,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냥.
아까 걔네야? 다른 앤데?
한 팀 더 있어요.
그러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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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아니야?
어, 한,
애초에 애초에 에이비씨였어.
아,
아, 그래?
음.
여기 핫하네.
아까 처음에 죽었던 애랑 두 번째 죽었던 애.
어, 싸워, 가자, 가자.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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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
얘네 둘. 오케이 오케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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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 충분히 더 싸우게 냅둬봐.
아니야, 지금 가, 지금, 지금 가.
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.
인가?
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.
어디 감?
가능하겠죠.
밑으로 내려갔어요.
뭐 얘네 어, 얘네 어디 있음?
밑으로 내려갔어.
여기 있는데?
저기 있는데?
어떤 엔딩일까요?
다른 팀인가?
도망갈 생각이 많아요.
다른 팀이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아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피템이 없는데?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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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뺄 수가 없어. 허허허허.
거봐요. 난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.
이런 결과가 나왔지. 아니, 근데 마지막에 좀 좋지 않았나 우리?
음.
누가?
아, 근데 자이르가 내 팔이 짧아서 안 닿네.
음.
몰아내긴 했는데 내 밑에 상황 못, 못 봐가지고.
어우, 육, 개쎄.
음. 아, 유키를 닦았어야 되는데.
이래도 육 등이네. 애초에 근데 자이르가 저 노란 팀 나오고 싸운 거라
음.
우리 무속도 없고.